그, 아, 카.
Yes. 응, 또.
구, 그, 어, 그, 어, 커.
오케이. 근데 소미야 진짜 한글 박사 되는 거 아니야? 어? 와, 그 다음.
그, 오, 그, 오, 코.
오케이.
코 할라 했는데.
그래, 맞다.
코 할라 했는데 코가 돼버렸네.
맞아. 코알라 할 때 코 되지? 응. 아유, 잘 썼어. 그 다음.
크, 크, 오, 크, 오, 쿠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진짜 좋아. 그 다음. 그대로 뭐가 될까?
구, 그냥 크요.
크, 그렇지. 옆으로 입을 크게 이렇게 벌려줘야 돼.
그,
그렇지. 응. 그 다음.
그, 이, 그, 이, 키.
오케이.